예전엔 유튜브를 하루 종일 본다는 말을 이해 못했는데 요즘 이해하는 중. 왜 이렇게 재밌는 게 많은가? 방탄 때문에 유튜브 많이 보다가 이제 다른 컨텐츠로 옮겨간 느낌. 예전에 유튜브는 월드발레데이랑 피겨만 봤는데 참 이번에 월드발레데이 로열발레단 클래스의 최유희 씨랑 전준혁 씨가 함께 나와서 좋았다. 전준혁 발레리노는 약간 부상이라 컨디션이 안 좋았지만. 하여튼 요즘 보는 유튜브 컨텐츠들은 역시 방탄, 그리고 동물, 소녀의 행성이랑 요즘 신생 채널인 모카밀크 채널 잘 보고 있다. 소녀의 행성은 리트리버랑 포메고 모카밀크는 사모예드랑 포메다. 그러고 보니 둘 다 한 마리는 포메군. 모카밀크의 사모예드 밀크 넘 예뻐서 볼 때마다 감탄. 예쁘고 귀엽고 크흑 심장 아픔. 사모예드 넘 좋다. 왜 주변에 사모예드 기르는 분은 없나 하고 관광 오는 중. 민속촌 유튜브도 한때 잘 봤고 요즘은 알바썰도 재밌더라. 왓썬맨은 핫하다고 해서 봤는데 우리 애들도 왓썬맨 보고 있는 중이라 본보야지에서 말투가 다 물결표 스로 끝나 키키키키읒 빅히트 와서 방시혁 못 만나는 에피소드도 봤는지 브이앱 할 때 자기들 없을 때 왔다고 아쉬워하더군 키키키키키읒 여튼 미친듯이 시간 잡아먹는 유튜브 넘나 무섭다. 그런데 라이프를 재밌게 보는 와중에 의사분들이 라이프 보는 걸 보고 빵터짐, 주교수님 보고 머리랑 수염까지 진짜 있을 것 같은 흉부외과 의사라고 키키윽. 그리고 이동욱은 저런 의사 어디에도 없다며. 그쵸. 저런 의사가 어디 있나요 키키키윽. 라이프 굉장히 재밌게 봤다. 물론 엔딩에 대한 이야기는 많지만. 그렇다고 대기업과 싸우고 이겼어, 위풍당당 할 드라마는 아니기에 괜찮은 결말이라 생각한다. 물론 이십 부작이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아쉽다. 좀 더 길었다면 하고 싶은 이야기들 탄탄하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동욱의 멜로라인은 정말 어색했지만 그것만 빼고 다 좋았다. 기업이 병원의 이익만을 원한다면 병원이 환자들을 이익 창출로만 본다면의 섬뜩함이 그저 일반인인 나에게도 공포로 다가왔고 그 둘의 이면을 계속 건드리는 작가의 생각도 좋았다. 그리고 배우들, 작은 역할이라도 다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분들만 모여서 어디하 나 연기로 튀지 않고 정말 눈과 마음이 편하게 볼 수 있었다.
그리고 이번에 시작하는 드라마 흉부외과도 기대를 많이 했다. 흉부외과 이야기라니 멋지다 하면서. 그런데 이 이게 뭐지? 전작을 생각하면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 전개 방향과 과도함은 당황스럽네. 의사분들도 말한 듯이 심장을 훔치는 순간 정말 부재처럼 돼. 구나 키키키키윽 고수 자기가 무슨 짓을 하는지 멘붕일걸요. 이런 느낌이랄까? 특히 라이프를 본 다음이라 그런지 이야기가 너무 과하다, 가짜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. 그리고 배우들의 촌스러움이 너무 심해. 정보석 나이는 어쩔 것인가? 엄기준과 고수의 케미도 조금 당황스러운데. 고수의 역할은 나이가 좀 더 어려야 할 것 같다. 고수가 너무 딱, 나 고수, 나 나이 많아, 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. 아니면 엄기준이 좀 더 나이가 있던가. 이거 엄기준과 고수의 케미가 되게 중요한 역할 아닌가. 근데 두 사람 나이차가 전혀 안 나 보이고 고수가 더 나이 있어 보여서 아쉽네. 일, 이 회를 보고 당황당황하고 아직 삼, 사 회를 못 봤는데. 수술 장면이나 그런 것 때문에 보고 싶긴 한데 보면서 계속 욕할 것 같은데. 흥.